오늘은 음, 우리 그 신라의 최고 어, 먼저 지어진 사찰인 해평도리사에 대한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익히 잘 알다시피 어, 백제하고 고구려는 어, 불교가 왕실 불교였습니다. 어, 고구려는 소수림왕 때 돌았고 백제는 그 후 한 백 년 후에 갔는데 특정 계층만 믿게 되었는데 반해서 어, 신라는 이제 아도화상이라는 분이 불교를 전파하게 됩니다. 아도화상은 어, 고구려 사람으로서 어, 위나라 사신 아굴마와 또 그 고구려의 여인인 그 고도령이, 예, 그 아굴마가 고구려로 그 저 사신으로 왔을 때, 예, 고도령이 그 아굴마의 그 저 시중을 들어주다가 서로 둘이 눈이 맞아가 아기를 낳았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에, 아굴마가 이제 위나라로 돌아갈 때 고도령이 이 애기 이름을 뭐라고 지어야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아, 자기 이름의 아, 아굴마의 아, 또 고도령의 도자로 해가지고 그래 아도라고 지으라고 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제 유복자로 태어났는 이제 아도화상은 어, 이제 나이가 어렸을 때 아버지가 없는 것을 궁금해 하다가 아, 어, 엄마한테 물었어요. 내 나의 아버지는 누구냐? 하니 너희 아버지는 위나라의 아굴마다. 하니까 이제 이 저 아도화상이 위나라로 갑니다. 아버지를 만나러. 그래가 이제 위나라 가서 아버지가 그때 옛날에는 엄마하고 만날 때는 어 그냥 사신이었는데, 예, 위나라에 가서 큰 높은 버스를 할 때에 그래 이제 임금한테 데리고 가서 그때 아 그러면 너는 출가해라 라고 해가지고 임금으로부터 어, 성녀의 신분증을 받고 당시에 현장 스님이라고, 예, 현장 스님에게 가서 어, 불법을 공부하고 십구 세에 다시 고구려로 돌아옵니다. 고구려를 돌아오자마자 어머니가 아, 동쪽에 신라에는 아직 불교가 전파되지 않았기 때문에 너는 그곳에 가서 어, 불법을 전하라 하는 이야기를 듣고 이제 아도화상은 지금의 선산, 그때는 옛날에는 일성군이었습니다. 일성군. 그래서 지금 가면은 그 일성교라 하는 것도 있고, 그럼 선산, 어, 선산군인데, 예, 지금은 이제 구미시 선산읍이 됐지만은 옛날에는 거기 선산입니다. 거기에 이제 도개면이라 하는 게 있는데, 이 도개라 하는 것이 왜 도개라는 그런 말이 붙어졌나 하면은 제일 먼저, 어, 불법을 전하게 된 그런 장소라고 도개면입니다. 거기서 모래장자 집에, 모래장자는 그때 당시에 양과 말을 갖다가 엄청나게 예, 예, 먹이는데, 예, 이, 이 목동이 없어가지고 그걸 걱정을 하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 이 아도화상이 가서 내가, 아, 여, 목동으로서 이 많은 소, 소하고 양하고 말하고를 키우겠습니다. 키워드릴 테니까 내가 여기서 돈도 안 받고 여기서 수도하고 불법을 전할 수 있도록 해달라고 이제 모래장자에게 에, 부탁을 합니다. 그럼 모래장자는 승낙을 하니까 아도화상이 어떻게 했든 간에 양이라든지 말이라든지 소도, 소가 참 말을 참 잘 듣고 이래고, 곧 그때 당시에 이제 그 신라는 불교를 굉장히 배척하고 불교 믿는 사람을 죽일 정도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숨어서 이제 구-, 뒤에 굴 속에서 기도하고 또, 어, 일반 사람들을 위해서, 어, 포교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숨어가 하는데 그때 당시에 미추왕이, 에, 성국공주라고 그, 저, 딸이 병이 들어가지고 아무리 이 치료를 해도 무당을 불러도 안 되고 의사를 불러도 안 됐는데, 전국에 방을 붙이기를 누구든지 내 공주만 고쳐주면은 우리 부마로도 삼을 것이고, 아, 큰 높은 자리를 주겠다라는 그런 소문이 이제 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제 아도화상이 그 성국공주를 고치기 위해서 서라벌로 가서, 어, 고쳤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에, 그 미추왕이, 에, 그 아도화상에게 그러면 너의 소원이 뭐냐? 나는 불법을, 어, 전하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이 미추왕이 예, 불법을 전하기로, 어, 허락을 하고, 그때 당시에 지금 흥륜사, 흥륜사를 제일 먼 그거 저, 어, 지어가지고 그래 이제 포교를 하고, 이제 그러니까 미추왕이 죽고 나자, 아, 사람들이 이제 이 아도화상이 사악한 사람이라고 죽이려고 하는 때에 이제 도망을 와서 다시 예, 모래장자 집으로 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모래장자 집에서 이제 생활하다가, 아, 겨울에도 어, 복숭나무 꽃이 피는 그 자리를 어, 가서 이제 피는 곳에 어머니한테 내려올 때 니는 남쪽에 가서 겨울에도 복숭아 꽃이 피는 데서 절을 짓고 거기에서 포교하라 라고 해가, 에, 아도화상이 에, 겨울에 눈이 덮인 데 에, 가다가 보니까 복숭아 꽃이 핀 것을 보고 그 자리에 절 짓는 것이 도리사입니다. 그 자리가 지금 해평, 아, 구미, 그러니까 선산 해평 도리사라고 하는 것으로서 한국 최초, 어, 신라, 아, 최초의 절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이제 해평 도리사 가면 여러분들이 그 뒤에 가면 자선대라고, 어, 아도화상이 앉아서 참선했던 바위도 있고 또 자, 자선굴이라고 그 속에 굴도 있습니다. 근데 해평, 어, 저 도리사에서 이제 그 아도화상이 이, 그 입적을 하게 됩니다. 그때, 그런데 아도화, 에, 지금으로부터 한 천구백칠십육 년도로 제가, 아, 기억을 하는데, 그때 당시에 그 이제 절공사를 하다가 보니까 추추돌이 빠져가 있는데 거기 탑이 하나 있는데 그거를, 어, 손을 보다가 보니까, 아, 사리탑이, 함이 나와가지고 거기서 부, 부처님의 진신사리가 나왔습니다. 그래가지고 그때 당시에, 에, 제가 직지사에 있을 때인데 그때 당시에 막 난리 법구성이 났습니다. 그, 어, 전국에서 그 진신사리를 보기 위해서 사람들을 많이 오고, 그때 이제 법등스님이, 예, 그, 뭐, 여름에 막 이마에 막 새카맣게 인도, 인디안 같이 막 햇빛에서 불사한다고 고생했는, 어, 그 기억이 지금 나고 납니다. 그래서 그 해평 도리사가 지금은 적멸보궁으로, 어, 되어 있고, 신라 때의 한강 이남으로서 한강 이남의 최초의 사찰이라고, 어, 불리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에 에, 그 도해평 도리에서 도리사에서 아도화상이 손가락을 가리키면서, 아, 저기에 절을 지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해 가지고 지었는 절이, 에, 손가락으로 가리켰다고 김천, 어, 직지사가, 아, 바로 아도화상이 손가락을 가리키는, 어, 곳이라는 것입니다. 이로서부터 이제 실, 고구려하고 백제는, 어, 귀족 불교인 반면에 신라 불교는, 어, 그 서민 불교입니다. 그래서 이제 묵호자가 아, 이백육십삼 년도에 이제 그 불교를 이제 미추왕이 불교를 어, 믿어도 된다라고 했는데, 이후에 다시 그 임금이 죽고 나자 그 신하들이 불교를 못 믿게 하고 어, 아도화상을 어, 죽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저 해 저기 순천에 가면은 선암사라든지 <clears throat> 많은 절을 어, 이 저 아도화상이 이 창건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해평 어, 한국 최초 한강 이남의 절로서 어, 신라의 최고 먼저 지었는 사찰이 해평 도리사라는 것을 어, 그 이해를 하시고, 지금은 또 다행히도 해평에 보면은 불교의 그 도, 최초 시초라고 해가 태조, 태고, 그래서 이제 해평 도리사를 옛날에 태조, 어, 태고 선원이라고 했습니다. 태고, 태고, 몇, 그래가지고 저 태조, 태조 선원이, 그러니까 이성계가 태조잖아요. 그래서 태조, 또 신라를 어, 고구려, 고려를 만든 이, 그 왕건이도 태조, 왕건, 태조 이성계, 태조 선원이라고, 아, 거기에 그, 저, 해평 도리사의 선원이 있었는데, 옛날에는 거기 선방에 사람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어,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